저는 지금 제주도 서귀포시 표선면 세화리에 나와 있고요. 어떤 식당이냐 전혀 모릅니다. 가보고 싶어서 메모장에 적어 놓았던 그런 곳들을 좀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중 한 곳이 되겠고요. 아까 잠깐 제가 문만 열고 안에 잠깐 살펴봤는데 다 그냥 동네 주민들이신 것 같아요. 한 6테이블 정도가 차 있었는데 정말 한눈에도 사랑받는 동네 식당이라는 그런 느낌 강하게 받았고요. 그냥 먹어. 사람 있어도 먹어. 아이씨. 아마 우리가 최연소 손님이 될 것 같아. 진짜 아까 내가 잠깐 살펴보니까.
그런가?
들어가 마라. 아, 고민되네. 아니, 나 여기 먹어보고 싶어. 아, 끝났습니까? 아, 아까 먹었어야 되는 거구나. 당황스럽네. 이러면 더 먹고 싶은 거 알지? 와, 대박이네, 저기. 1시 영업이 끝날 줄 누가 알았어. 아쉽네. 지금 시간 보이시죠? 11시 2분. 원래 이 집이 오전 11시부터 영업을 시작하는데 혹시 어제처럼 못 먹는 일이 발생할까봐 10시 35분부터 식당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첫 손님이었고요. 10시 55분쯤 사장님이 입장을 시켜주셨습니다. 보이시죠? 테이블마다 벌써 상추가 올라 있습니다. 손님들 맞이할 준비가 거의 다 된 거죠.
메뉴가 실질적으로 한 가지입니다. 제주산 생고기 200g에 10,000원. 가격도 참 착합니다.
계셨어요?
상차림을 좀 볼까요? 상추랑 깻잎이 있고요.
예.
콩나물, 건새우 멸치볶음, 쌈장, 고추, 마늘, 파채도 있고요.
맛있게 구워드리겠습니다.
폭 익은 배추김치, 그리고 마늘대 장아찌가 보입니다. 기름칠이 잘 되어 있는 번들번들한 불판. 왜 이렇게 손을 떠는 걸까요? <laughs> 멜젓에 고추를 잘라 넣으면 더 맛있겠죠? 고추와 더불어 마늘도 넣어줍니다. 한아름 식당이 자랑하는 생돼지고기의 모습입니다. 고기의 색깔, 육색을 좀 보세요. 깨끗하고 밝은 편이죠. 이 두툼한 두께가 보이시나요? 넉넉한 비계 함유량도 돋보입니다. 여기는 손님이 직접 굽는 시스템인데요. 불판 위에 고기를 올리고 굵은 소금을 툭툭 뿌려가면서 굽습니다. 잘 익고 있습니다. 소리만으로도 군침이 돕니다.
안 익었는데? 야, 이거 봐. 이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응? 항상 돼 있잖아. 살코기 따로. 아, 크다고. 나는 그러면 안 먹어.
무조건 같이 먹어야 돼.
같이 먹어야지.
가위로 고기를 자를 때 느껴집니다. 확실히 생돼지고기가 맞구나. 부드럽다는 거죠. 부드러우면서도 고기의 탄력이 상당합니다. 쫄깃쫄깃하다는 의미인데요. 역시 껍질 쪽이 더 탄탄합니다.
그냥 먹어보려고. 좀 덜 익어서.
다 익었어요?
아니.
저는 100% 익히진 않습니다. 돼지고기도 너무 바짝 익히면 손해보는 거 아시죠?
와.
저 고기 탄력 보세요. 쫀득쫀득합니다.
쫀쫀해. 요 부분이 쫄깃쫄깃. 요 부분은 쫙 알아. 대박이다.
굵은 소금에 살짝 찍어서 한 점 또.
잘 먹어요.
고기는 삼겹살과 목살을 아마 섞어내는 것 같습니다.
와.
엄청 단단해.
비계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응?
비계.
응.
멜젓 상당히 진한데요. 유난히 다른 식당에 비해서 멸치 향이 더 두드러진 듯한 느낌이 듭니다. 멜젓 안에 넣어놓은 고추와 마늘도 꺼내서 먹어봅니다.
이게 특이해.
이게 가장 인상적인 반찬이었는데요.
파김치.
바로 마늘대 장아찌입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굵고요. 짭조름하면서 상큼하고 씹는 맛이 각별합니다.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사장님, 이 불판에 김치 구워도 됩니까? 예, 감사합니다.
메뉴판에 밥은 볶지 마세요, 불판 망가져요 라고 쓰여 있거든요. 그런데 김치는 구워도 된답니다. 기름 빠지는 쪽에 김치를 놓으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아, 기름 먹으니까 맞다, 맞다, 맞다. 예, 공깃밥 하나만 주십시오.
기다리신 거 아니에요?
어? 음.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파채에 콩나물을 함께 무쳐 먹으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이게 뭐 맛있다? 맞죠?
콩나물 넣어주는 데도 많잖아요.
음.
파채.
음.
아우, 제가 먹는 걸 제가 지켜보는데도 힘이 드네요.
맛있어. 이거 좀 비벼.
두툼한 돼지고기에 마늘대 장아찌를 올려서
안 좋지.
돼지기름에 구워진 묵은지, 너무 짜거나 양념이 두텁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들었는데요.
덮어. 응?
밥에다가 구운 묵은지를 올리고 거기에 돼지고기,
응? 응.
거기에 마늘대 장아찌. <laughs> 욕심을 너무 부렸나 봅니다. 마늘대 장아찌 먼저 하나 털어놓고 나머지 돼지고기, 묵은지 김치, 밥, 삼합을 또 밀어넣습니다.
된장찌개.
공깃밥을 주문하면 된장찌개가 아니라 된장국이 나옵니다. 무릎을 탁 치게 하는 맛이죠. 묵직하지 않은 경쾌한 구수함.
아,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약간 멀건 하지만 먹을수록 맛이 꽉 차 있는.
쌈을 싸야겠죠? 상추, 깻잎, 돼지고기, 마늘대 장아찌, 거기에 멜젓을 조금 흩뿌려서 크게 한 쌈 먹어봅니다. 아, 정말 이번 제주 출장에서 가장 맛있게 먹은 한 끼가 아닌가 싶습니다. 허름해 보이는 외관에 동네 주민들이 즐겨 찾는 한아름 식당. 제 고등학교 동창 표선리에 사는 박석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곳은 크지 않은 어린 돼지를 주로 사용해서 고기 맛이 좋다고. 할매밥상의 노중훈입니다. 저는 지금 제주도 서귀포시 서귀동에 나와 있습니다. 계획에 없던 장소. 인생에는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 우연히 든 길이 지도를 만드는 법이다. 뭐 이런 명언도 있지 않겠습니까? 항상 뭐 계획된 식당에만 갈 수 있는 건 아니겠죠. 메뉴도 단정하고 가게도 단정하고 저 메뉴가 너무 아름답잖아, 가격이. 그지? 잔치국수, 보쌈 5,000원, 충무김밥. 제주도도 충무김밥 하는데 난 잘 못 본 것 같은데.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죠. 사장님 고향은 통영 아닐까. 가위바위보. 고향 어디세요? 물어볼 사람 정하기 게임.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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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자, 빨리 빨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생긴 지 내 생각에 1년 반.
1년 반?
자, 그거 물어볼 사람? 물어볼 사람? 자, 얼마 됐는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니네는 뭘 잘하냐? 감사합니다.
자, 물어보세요.
생긴 지 얼마 됐어요?
이격이요? 아직 2년 못 됐어요.
오.
또.
혹시 고향이 어디세요?
고향은 저 통영입니다.
사장님, 나 다 맞췄어요. 내가 짐작으로다가 가게가 너무 깨끗해가지고 1년 반 정도 됐을 것이다.
진짜고요?
비슷하죠?
예, 예, 예.
그리고 메뉴에 충무김밥 있어. 제주에 충무김밥 파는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럼 어머니가 통영분이신가? 내가 벌써 맞췄지?
예, 통영이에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야, 기가 막히지 않니, 나?
와, 어떻게 알았어요? 아, 통영은 그럴 수 있는데 1년 반.
응? 식당에서 1년 반, 2년 미만의 냄새가 나. 자, 파전. 일단 이 찢기는 질감이 되게 부드러워. 이거 봐, 툭툭 떨어지잖아, 그지? 여기 툭툭 떨어지죠. 말 그대로 파전. 아, 파전이 아니라 해물파전. 부드럽다. 이게 보면 좀 특이하지? 서울이랑 다르지? 서울은 전이면 뭘 줘? 찍어 먹는 거.
간장.
간장 주지. 여긴 뭐야? 이거 뭘 것 같아?
고추장. 초고추장. 쌈장.
쌈장인데 제조하셨구나. 뭘 드셨어? 견과류랑 단맛 도는 뭘 넣으셨는데?
어,
찍어 먹으면 맛이 특이할 것 같은데? 특이하네. 아, 궁금한 게 많아지네. <laughs> 응? 봐라잉. 이 파전에 아주 그냥 기름기를 쫙 먹고, 응? 비 오는 날 앞머리 착 달라붙은 것처럼 축 늘어진 파와, 응? 이 아직도 생글생글 웃고 있고, 응? 아주 해맑게, 응? 뭔가 활기가 있는 파김치.
파.
Too far, too far, too far away.
투파.
쌍파, 쌍파울루, 양파, 양파의 애송이의 사랑. 삐질은 애송이의 사랑으로. 이렇게 먹으면 이게 재밌지, 식감이.
제주 내려왔다고 친구들 거부하고 하는 일이 너무 많아갖고요.
뭐 칼칼, 뭐 고소, 짭짤 이런 것도 있지만 그 상이한 식감이 합쳐지는 재미. 응? 응? 응. 깨끗해. 깨끗하고 엄청 얇지. 탄탄해. 응. 약간 서걱서걱 그런 느낌, 소리가 나. 내 귀에 들려. 내 귀에 서걱서걱, 내 귀에 수유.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먹겠습니다. 누가 봐도 제가 먹을 거 같지 않습니까, 사장님?
나누어서 드시라고.
맨날 혼자 드신대요.
나눠서 드시라고 엄청 많이 드린 건데 혼자 드시면 안 되는데.
잘 먹겠습니다.
예.
너무 많아.
어머니가 인심이 진짜 좋으시네. 그러니까 이게 점심 때 오면 사장님 이게 5,000원이에요, 이렇게?
예.
아, 너무 저렴하네.
고기는 제가 조금 더 가지고 온 거.
응. 아, 지금 보통 한 요 정도.
예, 양이. 아, 그렇죠. 요 정도.
그죠?
예.
요 정도. 한 넉 점 정도.
그렇게 드.
야, 미안한데. <laughs> 야, 맛있다. 야, 맛있다. 미안하다, 야. <laughs> 아, 야, 씨, 너무 맛있네. 당근, 숙주 이런 게 있으니까 씹는 맛이 아주 좋아. 국물에, 아니 국물이나 면에 이게 되게 잘 뱄는데 그 국물 맛이 맛있어. 너 면기는 면기인가 보다. 또 더 부족했는데 국수를 먹으니까 쭉 내려간다. 이 국수는 멸치예요? 국물이?
열심히.
아, 맛있다. 이거 그리고 생김이죠, 생김.
네.
그죠?
네.
야, 요즘에 저 어디 많이 먹으러 다녔는데 국수집에다가 이렇게 생김 넣어주는 거 잘 못 봤어요. 고명으로다가.
이때가 제일 기분 좋아. 이 마지막에 국물의 잔해와 이 고명의 잔해와 면발의 잔해들이 한 입으로 쏙 마치 용광로처럼 다 빨려들 때, 아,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 어디 내 다니는 직업이잖아. 그럼 이렇게 예정 없이 그냥 걸어가다가 쭉 그냥 마음을 건드리는 무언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랑, 응? 음식 나눠 먹으면서 막걸리 한잔 하면서 그럼 됐지 뭐. 응?